아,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육 일 대만 떠나기 전에 장자후툭투의 스투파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마지막 장자후툭투가 대만에서 원적하신 후에 어, 세워진 그의 스투파라고 합니다. 어, 꼬라를 돌고 있습니다. 아, 뭐 관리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것 같진 않고요. 예. 근데 어, 뭔가 수선을 최근에는 한 것 같습니다. 자, 옆에 태양열로 하는 연꽃. 예, 매우 덥습니다. 팔월 말인데.